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로버가 온다 김보혜입니다. 춥고 건조한 겨울이 지나고 봄의 문턱인 3월에 접어들었는데요. 3월은 부푼 꿈을 안고 새롭게 시작을 맞이하는 시즌이죠. 우리 구로구에서도 유용한 생활정보와 다양한 분야의 정보를 담은 구로인 생활안내 책자가 새롭게 발간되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궁금하시죠? 구로구의 이모저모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 구로인 생활안내는 2022년 달라지는 제도와 올해 예산 규모, 구로구 살림살이, 문화행사와 체육시설 등 다양한 분야의 정보가 수록되어 있는데요. 주민들에게 쉽고 정확하게 알리기 위해 사진, 도표 등 시각적 자료를 활용해 총 32페이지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책자는 구청 민원실, 각 동주민센터 등 주민들의 방문이 많은 곳에 비치되어 있는데요. 누구든 쉽게 볼 수 있도록 구로구청 홈페이지에 전자도서로 게시되어 있습니다. 많은 정보가 주제별로 잘 정리되어 있어 원하는 정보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우리 구로구 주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럼 구로버가 온다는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알찬 정보 가지고 돌아올게요. 그럼 모두 안녕!